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교독합니다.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도 있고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죄 많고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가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성령도 거짓이 없으니 너희가 그를 심는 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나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의 선한 줄을 알리라.
아멘. 저희는 주일날 오전에는 성경의 교훈을 따라 예수님의 교훈을 함께 살펴보고, 주일 오후 예배에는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여야 할, 또 우리가 관심에 가져야 할 것에 대한 성경의 교훈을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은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단이냐 정통이냐를 구분하는 구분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가에 달려있음을 우리에게 성경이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주 국민일보에서 저의 시선을 주목하게 하는 첫 번째 기사가 한국교회의 기독교 성도들 중에 열 명 중에 한 명이 이단에 속한 교회에 소속되어 있다라는 보도였습니다. 이단은 극히 일부의 잘못된 신자들의 행태라고 알고 있었던 저에게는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니까 국민일보 삼월 이일자에 보면 한국인의 종교생활과 신앙의식 추적조사라는 보도가 있었는데, 이 앙케이트 조사에서 귀하가 출석하는 교회는 정통적인 교회에서 주장하는 소위 이단에 속한 교회입니까? 라고 직접적으로 앙케이트 조사를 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그렇다라고 대답한 응답자의 비율이 육 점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와 함께 잘 모르겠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오 점 팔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육 점 삼 퍼센트는 자타가 자신을 이단으로 이야기하는 집단에 내가 속해 있습니다라고 그렇게 응답을 한 거고, 조금 어, 부끄럽거나 또 설령 잘 모르는 사람은 모른다라고 하였는데, 사실 자신이 속한 교회가 잘 모르기는 사실 어렵죠. 모를 수도 있는데 자신이 이제 순복음에 속해 있는지 합동이나 또 통합이라든지 고신에 속해 있는지 정도는 웬만한 성도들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최소한 육 점 이 삼 퍼센트의 어, 기독교인 중에는 이단에 속해 있고, 많이 작게 되어지면 십이 점 일 퍼센트가 이단에 자신이 속해 있다라고 앙케이트 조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국민일보의 타이틀에 보면 한국 기독교의 신자 중에서 최대 육십육만 명이 이단에 속한 교회에 속해 있다라고 타이틀을 뽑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오 절에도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시대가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또 주님의 오실 날이 가까이 오면 올수록 예수 그리스도를 미혹하는 많은 이단들이 득세할 것을 성경이 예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인 요한일서 이 장 이십삼 절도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이단인 신천지는 예수님의 구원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을 완식시킬 사람으로 이만희가 이 땅에 왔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신천지에서는 이만희가 이긴 자이고 또 성령으로 이 시대의 구원자라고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그들이 사용하고 있는 찬송가에 있습니다. 그들이 사용하는 찬송가는 총 삼백오십일 곡으로 되어 있는데 일 장부터 삼십육 장인 이긴 자라고 불리우는 이만희에 대한 충성과 또 그의 탄생에 대한 이런 찬송으로 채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주 이만희를 호칭하는 이긴 자를 송축하라. 약속하신 참목자께 감사하라. 새 요한께 기쁨으로 찬송하자라는 이런 내용의 찬송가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들이 사용하는 새 찬송가 사십삼 장에는 만희 왕께 찬양하며 경배하자라고 노골적으로 이만희를 왕으로 그를 찬양할 것을, 그를 경배할 것을 이렇게 찬송가로 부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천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이만희를 믿는 이단이 분명한 것입니다. 우리의 주변에 대표적인 이단 중에 하나인 또 하나님의 교회를 제가 어제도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는데 첫 화면에 이 하늘의 교회는 성, 어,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어머님 하나님을 섬기며 숭배해야 된다라고 첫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어머니 하나님이라는 그런 구절은 찾아볼 수도 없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머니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구약시대에는 성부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셨고 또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이 구원을 이루셨는데 이제 그들의 교주인 안상홍이 지금 현재의 구원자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성부 하나님, 그 다음에 성자 예수 그리스도, 지금의 안상홍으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과거의 구원자이고 지금은 아무 영향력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이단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끝으로 우리 어, 대한민국의 삼 대 이단으로 불리우는 구원파는 이제 구원받은 성도는 더 이상 회개할 것이 없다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회개할 것이 없는 성도라고 하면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일도 없을 것입니다. 개혁교회 기독교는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되어지는 죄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죄를 자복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능력을 덧입어서 그 하나님의 구원함을 받는 것으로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죽는 그날까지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구원에 이를 수도 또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도 없기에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필요로 하는 성도인 것입니다. 하지만 구원파의 예수 그리스도는 처음 믿을 때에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지금의 죄와 앞으로 모든 지어질 죄를 다 사함을 받았을 이후로 예수 그리스도를 찾을 일도 의지할 일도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구원파는 더 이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또 필요로 하지 않는 이단인 것에 분명하다라는 것입니다. 유다서 일 장 사 절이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교훈하고 있습니까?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습니다. 그들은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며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주장과 모든 사람이 이단이고 다른 어, 집단인 것입니다. 사순절을 지나고 있는 모든 하늘교회 성도들과 또 하나님의 신실한 성도라고 하면 이 사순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의 신앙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며 또 고백하는 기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에는 모든 일을 다 제쳐두고 복음서를 읽고 또 묵상하는 일에 오랜 교회의 전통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집사람이 저에게 우리 이 사순절 기간에는 성도들이 신약의 복음서를 한번 읽는 그런 운동을 좀 하면 좋겠습니다 라고 저한테 제안을 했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경청하는 자이어야 하지만 특별히 이 사순절 기간에는 교회의 정통적으로 이 복음서를 깊이 묵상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을 쫓는 신앙의 삶을 살아왔었습니다. 우리 사순절이 이제 한 달 정도 남아있는데 사월 구일 부활절까지 조금 부지런히 읽으시는 분은 마태복음으로부터 요한복음까지 사복음서를 다 읽으면 좋겠고, 그렇지 하지 못할지라도 한 권의 복음서를 꼭 정하셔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복음서 한 권 이상은 다 어, 읽기를 마치는 우리 하늘애교회 성도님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이어야 하고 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신앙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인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에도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칠 절 한 절 안에만 주 안에 거하라고 강력하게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하는, 또 성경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인 요한일서 이 장이 교훈하는 바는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보면 그가 우리에게 약속한 것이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를 미혹하는 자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복음서를 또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경청하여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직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복음서를 깊이 읽고 묵상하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생기고 또 믿음의 확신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연약한 믿음을 가지고 있고 이제 시작, 믿음을 시작하는 성도들은 그 무엇보다도 복음서를 통하여서 믿음의 확신을 갖게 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이 믿음을 소유하는 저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하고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이 복음서 읽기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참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번 주 국민일보에서 저한테 두 번째 어, 관심을 갖게 하는 것이 챗 지피티라는 그런 단어였습니다. 저도 어, 이 신문을 보기까지는 한 번도 관심을 갖지 않았는데 챗 지피티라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예전에 컴퓨터는 사람이 명령을 하면 그 명령을 처리하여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으로 끝나는 기기였습니다. 그런데 챗 지피티는 무엇이냐면 사람하고 지속적인 대화를 하는 그 어, 상담, 또 어떤 응답, 어떤 해답을 지속적으로 교환하는 이런 인공지능의 어, 표현이 챗 지피티라고 합니다. 여러분 아마도 올해의 신년에 어, 우리 어, 현 대통령이 신년사를 매번마다 대통령이 작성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어, 우리나라 대통령이 이 컴퓨터에 챗, 어, 지피티에게 어, 이게 신년사를 한번 써봐라 라고 이제 이렇게 명령을 했더니 어, 윤 대통령이 그, 어, 컴퓨터가 작성하는 신년사를 보니까 아, 이거는 뭐 더 손댈 필요가 없이 너무 잘 이렇게, 어, 깔끔한 신년사가, 어, 나왔다라고 합니다. 물론 제가 그 올해 발표한 신년사를 어떻게 작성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어, 윤 대통령은 너무도 지피티의 그런 활용도가 높다. 그리고 모든 행정부처에 이것을, 어, 또 활용하라라는 지시를 내렸다라는 기사가, 어, 생각이 났습니다. 또 얼마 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회사라든지 또 학생들이 이런 이제 반성문 같은 거를 많이 사용하게 되어지는데 이제 사람이 반성문을 쓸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챗지피티한테 그런 상황들만 설명해주고 이것으로 반성문을 쓰라라고 하면 정말 그 어, 너무도 모범적인 그런 반성문을 어, 출력해 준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이제 앞으로 많은 어, 상담이라든지 또 문의라든지 이런 것들이 사람이 아닌 어, 챗 지피티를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될 터인데, 이 국민일보에 난 기사는 이렇게 광범위하게 쓰여진 이 챗 지피티에다가 어, 이 그 신앙적인 질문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신이 존재하는가라고 물었더니 삼십 초 만에 챗 지피티는 나는 더 높은 힘의 존재를 믿거나 믿지 못하게 할 능력은 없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개인적인 해석과 신앙의 문제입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또 그러면 이 챗 지피티에게 사후 세계는 과연 존재하는가라고 물어보니까 자신의 신념과 세계관에 따라서 다르고 또 자신의 신념에 따라서 주장되어야 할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챗 지피티에게 교회 생활이 그렇게 즐겁지 않은데 내가 계속 교회에 출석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 어, 챗 지피티는 교회는 개인 신앙생활을 돕기 위한 장소인데 모든 사람이 교회에 다니기를 원하지 않는다고 하면 다른 방법으로 자신의 신앙을 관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종교는 개인의 성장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자신이 편안하고 즐거운 방향으로 신앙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고 해답을 내어놓았다라는 것입니다. 일 편 들으면 그러한 것 같고 좋은 답인 것 같은데 한 가지 이 챗 지피티의 공통적인 해답의 단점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중립적인 대답만을 내어놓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절대적인 진리, 반드시 그래야 하고 반드시 따라야 한다는 이런 확신 있는 답을 내어놓지 못하고 두리뭉실한 그런 답만을 내어놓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진다라고 하면 우리는 이 우리의 신앙의 선진들이 신앙의 탄압과 또 자신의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을 수 있는 순교의 신앙은 앞으로 찾아보기 힘든 시대가 될 것이다 라고 우려하는 것으로 이 신문의 기사를 마무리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앞으로 점점 신앙의 확신이 줄어들게 되어질 것이고 보다 중립적이고 또 많은 부분에서의 이런 신앙의 확신보다는 그것이 더 바람직하다 정도의 신앙이 가장 보편적인 신앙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러한 중립적인 또 확신하지 못하는 그런 신앙에 거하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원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칠 절이 교훈하는 것처럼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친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신앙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든 시간들과 물질들과 우리의 모든 재정을 확신하며 투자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오직 성경만이 믿음의 확신을 주게 하며 또 믿음을 성장시키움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 신약 성경의 복음서를 깊이 묵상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말씀에 귀 기울여 경청하는 기간이 되어지며 또 그 말씀 가운데 믿음이 생기우고 또 확신이 생기우며 또 주의 은혜에 깊이 우리의 삶을 맡기우는 의지하는 그러한 기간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시대에 모든 진리가 희미해져가며 중립적인 가치로 변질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꼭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도 구원이 있다라는 많은 혼합주의가 이 세상에 환영해 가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을 갖는 하늘의 교회 성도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중심으로 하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그 하나님의 은혜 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특별히 사순절 기간 동안 복음서를 깊이 묵상하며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며 확신에 되어지는 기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힘있는 주의 백성들이 주의 세력을 얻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는 주의 백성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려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